예, 오늘도 아침 경영 브리핑 쏟아지는 기사들 중에 꼭 알아야 할 만한 트렌드와 주요 이슈만 딱 7가지 기사 공유해드렸습니다. 내년 최저임금 시급 9,620원 확정 고시, 업종별 구분 적용은 어떻게 될까? 중앙일보 8월 5일 기사였습니다. 내년 최저임금이 시급 9,620원으로 확정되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이런 내용의 2023년 최저임금을 5일 고시했습니다. 올해보다 5% 인상된 금액입니다. 주휴수당을 포함한 실질 최저임금은 시급 1만 1,555원입니다. 실질 최저임금을 기준으로 환산하는 월급은 201만 580원입니다. 연봉으로는 2,412만 6,960원입니다. 여기에 상여금과 최저임금 산입에 포함되지 않는 수당이 제외되어 있고요. 따라서 월 209시간 이상 일하는 근로자 임금은 이보다 훨씬 더 높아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제가 신입사원 입사했을 때 제 나이가 드러날 수 있지만 1,700만 원이 연봉이었던 것 같은데 <laughs> 예, 이제 2,400만 원을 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참고하시고 내년 연봉 설계에 반영하시기 바랍니다. 우영우의 힘, 넷플릭스 이용 5개월 만에 증가, 서울경제의 8월 7일 기사였습니다. 지난달 1212만 명이 방문을 했고 2월 이후 첫 증가한 것이라고 합니다. 우영우 방영 이후 한 달 만에 이용자 94만 명이 늘어났습니다. 시즌도 한 달 2만 명 증가해서 우영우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습니다. 우영우 외에도 안나, 손흥민, 쿠팡 플레이도 가입자 급증세라고 합니다. 우영우 종방 이후 빈자리에 대해서는 경쟁이 굉장히 예고가 되고 있고, 또 우영우 다음 넥스트 챔피언 컨텐츠가 무엇일지에 대해서 고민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영우 효과에 힘입어 넷플릭스의 월간 활성 이용자 수가 5개월 만에 반등했습니다. 한 달 새 이용자가 100만 명 가까이 급증하면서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국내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시장의 구원투수로 떠올랐다는 분석입니다. KT의 OTT 시즌도 우영우 효과로 MAU가, 즉 월간 활성 이용자 수가 156만 명에서 158만 명으로 한 달 새 2만 명 급증했습니다. 반면 우영우를 방영하지 않는 지상파 3사와 SK텔레콤이 운영하는 웨이브는 6천 명 증가에 그쳤습니다. 우영우는 매주 수 목요일 오후 9시 ENA 채널에서 먼저 방영된 뒤 넷플릭스와 시즌에 업로드되는 프로그램입니다. 예, 얼마나 하나의 강력한 챔피언 콘텐츠가 영향력이 있는지 볼 수 있는 기사였습니다. 예, 오늘의 자료 영상 업로드 해드렸습니다. 과업이나 과업지시서로 가인지닷컴에서 검색해 보시면 과업지시서 또 양식을 보실 수가 있는데, 또 따로 찾아보실 필요 없이 저희 관련 파일도 업로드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꼭 과업지시서 검색도 해보시고, 또 오늘 아침 경영 브리핑의 관련 파일들 또 추천 강의들 보시면서 적용점 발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자료 다운로드 안내해 드립니다. PC 버전, 모바일 버전 각각 전체 다운로드 누르시면 모든 파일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고요. 제일 하단에는 추천 영상도 있습니다. 과업과 관련된 영상들 많이 업로드를 해 놓았습니다. 클릭하셔서 꼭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도 아침 경영 브리핑 쏟아지는 기사들 중에 꼭 알아야 할 만한 트렌드와 주요 이슈만 딱 7가지 기사 공유해드렸습니다. 오늘도 인사이트 넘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요즘 기업 경영 트렌드는 뭐지? Agile?
OKR? ESG? 아, 이게 다 무슨 말이야.
경영 잘하고 싶다면 가인지 캠퍼스.
응?
매월 분야별 전문가와 함께하는 라이브 세미나와 컨퍼런스, 바로 적용이 가능한 무제한 경영 양식과 자료, 강의에서 드라마까지 다양한 장르의 영상 콘텐츠를 한 번에.
아, 경영 이렇게 하는 거구나.
잘하고 싶을 때 가인지 캠퍼스.